어려운 게 너게 힘들게 해도 I'll be there for you. Don't you worry, baby. 생각보다 더 내 안에 큰 사랑이 있어. 너에게 주고 싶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회생활 45년차 인공지능 아재. 오늘은 제가 선택한 미드저니 big news를 전해왔습니다. 비전이 정말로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업데이트 소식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미드저니 썸네일에서 보셨죠? 지금 보시고 계시는 이 거대한 비전, 이미지 생성을 넘어 3D와 비디오 생성을 출시를 하고 3D의 캡처 기능 문제가 해결되었고 비디오 생성도 개발 중에 있는데 상당 부분 진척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향후의 비전은 이 샌드박스를 많이 만들어서 그 속에서 게임과 영화 촬영까지 가능하도록 하는 세상을 만들겠다는 게 미드저니의 데이비 홀츠 3월 20일자 대화를 통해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상세하게 PPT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모델의 개인화를 도입을 해서 개인 취향에 맞춰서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킬 계획입니다. 이 기능은 아마 조만간 출시될 것 같고요. 웹사이트에서 이미지 평가를 해서 2,000명 이내에 드시는 분께 하루에 1시간씩 GPU 빠른 모드 보너스를 지급을 했었는데요. 봇을 이용해서 악의적으로 사용하는 사람의 비중이 50%를 넘어서 그걸 중지를 했죠. 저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웠지만은 Like Relax 모드를 사용하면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조금 불편하지만은 크게 불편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보면은 웹사이트의 사용자 상호작용, 좋아요 순위에 따른 이미지를 분석을 하고 타인의 이미지를 분석한 부분에 대해서 개인 모델화하는 것을 반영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술적인 측면, 구성, 그리고 색상 등 사용자 취향을 반영하고 또 명시되지 않은 요소도 개인화를 할 거라고 합니다. 각 사용자는 개인화된 자신의 모델 프로필을 타인들과 공유함으로써 그 개인화된 프로필을 가지고 모델을 다른 사람도 사용할 수 있는 것까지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기능은 1, 2주 내에 출시가 예상이 됩니다. 계획입니다. 그리고 2번입니다. 2번은 미드저니 웹사이트가 개선이 됐습니다. 미드저니 웹사이트가 개선이 돼서 뉴스를 포함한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뉴스 알림 옵션은 자기 취향에 따라서 받고 싶은 내용만 볼 수 있도록 개인화가 가능한 웹사이트 알림 기능을 도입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버그 보고나 피드백 제출용 leaderboard도 신설을 해서 거기를 통해서 사용자들이 불만사항, 개선사항, 그리고 희망사항 등을 이 미드저니 측과 direct로 소통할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그룹 생성, 디스코드에서 서버가 있죠. 거기에서 초대를 해서 친구들과 함께 서버를 만들어서 하는데 그런 그룹 생성과 같은 social 기능을 계획 중에 있다고 합니다. 기능도 몇 주 내에 출시가 예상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미드저니를 이제 알파에서 업그레이드, 일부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알파 버전인데 베타 버전으로 업그레이드를 시킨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타일 참조 기능도 업그레이드가 돼서 공식적으로는 우리가 버전에서 스타일 참조에서 버전 1이다 버전 2라고 명시는 하지 않지만은 스타일 참조 버전 2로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스타일 해석의 정밀도가 굉장히 높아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스타일 참조 버전 사용도 가능하게 만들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스타일 참조 버전을 다양한 스타일 참조 버전으로 확대를 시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정확한 내용은 알 수 없지만 참조 버전을 다양화해서 한 가지로 획일화시키는 게 아니라 다양한 버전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이 중요한 기능인데요. 빅뉴스죠. 비디오 기능을 개발 중이라는 것과 출시할 예정이라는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많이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3D도 개발 중에 있고 이 진척 사항을 보면은 데이빗 홀즈 CEO는 비디오 기능은 이전보다 나아졌지만은 자기는 만족하지 못하는 수준이다. 그리고 3D가 캡처 문제로 인해서 애로사항이 있었는데 그게 해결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3D 기능이 먼저 나올 거냐 비디오 기능이 먼저 나올 거냐 하는데 3D가 먼저 나올 가능성이 더 넘는다고 합니다. 또 4번 항에서 보면은 아마 예상이 되는데 비디오 기능은 버전 7 출시 이후에 아마 버전 7의 업그레이드 사항으로서 비디오 기능은 출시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3D나 비디오 기능은 text to 3D나 text to video보다는 image to 3D와 image to video에 초점을 맞추는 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V7이 어느 시점에 나올지는 확실치 않지만 지금 예상하건대 올해 안에 V7까지는 다 나오지 않겠느냐. 그러면 미드저니가 굉장히 강력한 tool이 될 것 같습니다. 캐릭터 참조 기능, 스타일 참조 기능에 이어서 이런 기능들이 하나의 기업에서 통합시킨다면은 Stable Diffusion 못지않는, Stable Diffusion이 따라올 수 없는 파괴력을 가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드저니의 장기적인 비전은 실시간 세계 시뮬레이션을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게임을 하면은 게임에서 3D와 비디오 기능이 다 있죠. 그런 것과 같이 3D 및 비디오 기능과 실시간 기능을 결합하면은 세계 시뮬레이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기능은 따로따로 개발이 되어서 병합시키는 계획으로 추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야 직렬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수평적으로 병렬적으로 하는 게 빠르겠죠. 개발이 각각 개발팀들이 따로 해서 이제 통합하는 과정을 가지는데, 그렇게 되면은 많은 샌드박스를 개발해서 비디오 게임을 만들고 영화를 촬영할 수도 있다. 그런 장기적인 비전에 대해서 언급이 있었습니다. 흥분되지 않습니까? 저는 생각만 돼도 신나고 흥분됩니다. 제가 Stable Diffusion보다는 미드저니를 강력하게 추천을 했던 이유 중에 하나도, 물론 Stable Diffusion을 나쁘다고 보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얼마 전에 Stable Diffusion의 대표 기업인 Stability AI가 직원 계정으로 가입을 해서 불법 스크래핑하는 사건이 있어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었죠. 그것은 미드저니가 그만큼 우수하고 우수한 퀄리티의 이미지를 만들어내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3D와 비디오 기능 그리고 실시간 시뮬레이션 기능까지도 굉장히 앞서는 기술을 선보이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드저니를 사용하고 계시고 미드저니 때문에 저를 구독하고 계신 분들께 좋은 소식, 멋진 소식을 전해줄 수 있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 내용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재 더 좋은 소식으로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